무.
무.
생채야.
생채?
아, 생채.
생채.
아, 생채.
수제비에는 무생채가 무조건 따라 나오고.
보리밥에도 무생채.
그럼 무조건 나와야지.
내가 무생채를 참 맛있게 잘했어. 그래서 손님들이 엄마 채나물이 따라갈 사람이 없다고 그래.
맞아.
아, 맛있겠다.
아.
우와.
야, 맛있겠다.
이렇게 해봐. 이거 저 갈라내야지.
아이고.
아, 맞아. 무생채.
근데 저는 좀 두껍게 자르잖아요.
오, 야, 거침없으죠.
아, 저 어떻게 해?
아.
진짜 얇다.
진짜 얇다.
아, 예술이네.
와.
와, 이거 진짜 얇아.
비칠 정도로 얇게 써.
기계로 자르는 것 같네, 기계로.
그러니까 그전에 잔치집을 가든 뭐를 하든 아침마다 이런 거 무 3개씩 했어. 채나물 맛있다고들 그냥 사람들이. 어찌 이렇게 생채를 잘 가시냐고 막.
기계로 한 것 같네, 기계로.
진짜 얇다.
진짜 얇다.
야, 네가 해봐 이제.
얇게. 아유, 너 굵다.
근데 칼질 재주 선배님도 잘하시잖아요.
잘하죠, 잘하죠.
오, 역시.
근데 틀려요.
정말 미묘하게, 미묘하게.
우리 엄마 거는 진짜 얇아요.
잘 쓰네, 그래도.
아, 근데 엄마만큼 얇게는 안 된다.
안 되지.
아, 우리 엄마 거 못 따라가요. 이게 내 눈에 되게 익숙한 그거야. 투박한데 정갈한데 예뻐.
예뻐, 진짜 예뻐.
엄마 여기에다가 소금 해요?
아니.
안 해?
소금에 안 하신다는데요?
오, 진짜?
소금 간하면 절여져서 맛이 없어.
그렇지?
예. 저기 그 액기스네 그 통에 조금.
엄마, 뭐야 이게? 나는 무슨 물김치를 담그고 계신 거였더니.
뭐야 이거?
동치미야?
응?
물김치야, 동치미?
어, 뭐야 이거? 근데 왜 달아?
파 액기스래. 파 액기스래.
대파로 청을 만드셔.
파 반, 그리고 이제 설탕 반.
설탕 반.
100일 동안 숙성시켜서 만든 대파청이에요. 약간 나는 술이 담겨져 있는 줄 알았어. 그 파의 그러니까 그 향이구나.
대파도요, 잘 익으면 달아요.
대파의 그 알싸한 풍미랑 설탕이 달달한 맛이 발효돼서 김치나 요리할 때 쓰면은 풍미가 굉장히 예술이에요.
네.
아, 대파청 없으면 그냥 설탕 쓰셔도 돼요.
설탕 써야 돼요.
그래요.
까나리 액젓 무조건 넣어야 되고 고춧가루.
생채는 고춧가루를 너무 많이 넣어도 맛이 없어.
생강.
채나물은 생강을 넣어야 돼, 묵은나물.
아, 마늘도 넣고.
마늘도 조금 넣고.
참기름은 안 넣어요, 원래?
안 넣어.
원래 안 넣고.
식초를 넣어.
식초를 넣고 차라리.
식초!
됐어.
아, 식초를 살짝 들어가요.
금방 먹는 건 식초를 넣지만.
오래 먹을 건 식초 안 넣어도 되지.
아, 식초 안 넣으면 안 돼.
그치.
댕일댕일 먹을 것만 하는 거지.
장사가 잘 되는 집만 할 수 있는 거. 당일날 소진되는 거.
그냥 통일 식당은 재료가 바로바로 소진이 되니까 식초를 넣어서 바로 발효를 시키는 거죠.
그리고 이거 생채 같은 거는 고무장갑 끼고 하지 마.
왜?
고무 냄새나.
아.
손이라든지 아니면 일회용 장갑이라든지.
아.
야,
아니.
진짜. 금방 흐물흐물해져요.
저게 진짜 맛있는데.
아, 색깔이.
수제비랑 진짜 딱이다.
한번 먹어봐.
난 이게 맛있는데?
이게 맛있어?
응. 엄마가 채를 되게 얇게 썰다 보니까 그 얇은 채 먹을 때 맛이 양념도 많이 배고 씹을 때도 훨씬 느낌이 좋고.
더 맛있지? 그래서 손님들이 엄마 채나물이 따라갈 사람이 없다고 그랬다.
맞아. 아. 맛있겠다.
와.
야, 이거 맛있겠다. 맛있겠다.
아, 이거 맛없다.
오, 저 밥도둑이겠다, 밥도둑.
아.